안녕하세요. 성연부동산TV 메이플 다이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강원도 양양에 위치한 인스케이프 양양 by 파르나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수도권에서 아주 가까운 휴양지 양양에서 인스케이프 양양 by 파르나스가 여러분을 가장 높은 바다로 초대합니다. 지금 이곳을 관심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여행을 많이 다니시거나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서울 삼성동 코엑스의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와 제주의 파르나스 호텔 제주 모두 아실 거예요. GS리테일 자회사인 파르나스 호텔은 지난해 영업이익률이 경쟁사인 롯데, 신라, 한화, 조선호텔과 비교했을 때 21.4%로 월등히 높습니다. 이렇게 안정적 수익률도 주고 호텔 운영관리도 직접 하는 파르나스가 이번에는 강원도 양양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낙산 해변에서 도보로 10초면 5성급 호텔인 인스케이프 양양 by 파르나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대로 가장 가까운 동해바다 양양에서 강원도 최상층의 파노라마 ocean view를 오늘 보셨다면 내일은 제주 파르나스 호텔에 머무를 수 있는 오너십 회원권 혜택도 주어집니다. 풍부한 교통과 개발 호재로 투자자들에게도 호평을 받고 있는 파르나스 호텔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타입은 HF 타입인데요. 전망이 좋은 두 개의 침실과 라운드 욕조에서 여유로움을 즐길 수 있습니다.
2026년 10월 준공 예정인 인스케이프 양양 by 파르나스는 하이엔드 5성급 호텔로 높은 객실 가동률을 확보하여서 안정적 수익률을 예상합니다. 분양 조건 역시 1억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도 없고 주택수 미포함이어서 규제에서 벗어난 안정적인 부동산 자산가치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 소유의 호텔에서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고 수익률도 좋은 인스케이프 양양 by 파르나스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